인공지능, 에이아이 투자 열풍이 요즘 정말 대단하죠. 너도 나도 기회라고 말하지만 한편으로는 이거 혹시 거품 아닐까 하는 불안감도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치평가의 현인이라고 부르는 아스와스 다모다란 교수의 분석을 나침반 삼아서요. 이 복잡한 에이아이 투자 지형도를 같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의 날카로운 통찰을 따라가다 보면 이 뜨거운 열기 속에서 진짜 가치를 어떻게 찾아낼 수 있을지 그 실마리를 분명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바로 핵심 질문부터 던져볼까요? 아마 지금 다들 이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이거 이천 년대 닷컴 버블 같은 거 아니야? 하는 의심 말이죠. 과연 그럴까요? 아니면 이번에는 정말 정말 다른 걸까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여행할 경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선 지금 시장이 정말 버블인지 아닌지 진단해보고요. 그 다음엔 에이아이 생태계에서 누가 승자가 될지를 분석해볼 겁니다. 이어서 시장을 흔드는 거시경제의 착각을 짚어보고 진정한 가치평가란 무엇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에이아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는 무엇인지 함께 정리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주제부터 바로 시작하죠.
첫 번째 논쟁의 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시장, 과연 버블일까요? 아닐까요? 그 실체를 한번 파헤쳐 보시죠. 다모다란 교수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버블이 아니다. 대신에 그는 시장이 풍부하게 가격이 매겨졌다는 아주 재밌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비싸긴 한데 그만한 이유가 있다, 이겁니다. 그럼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기업들이 실제로 벌어들이고 있는 탄탄한 이익 때문이라는 거죠. 이게 그의 분석의 출발점입니다.
풍부한 가격이라는 진단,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실제 데이터를 한번 보시죠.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부터 뭐 실러 케이프 비율까지 어려운 용어는 다 제쳐두고 핵심은 모든 숫자가 역사적 평균보다 훨씬 높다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봐도 시장이 강하게 고평가된 상태라는 건 이건 뭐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왜 버블은 아니라고 할까요? 바로 이천 년대 닷컴 버블 때랑은 근본적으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그야말로 수익 없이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폭등했던 투기였잖아요. 근데 지금은 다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회사들이 실제로 엄청난 돈을 벌어들이고 있고요. 그 탄탄한 이익이 지금의 높은 주가를 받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 강력한 증거가 바로 이 숫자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실적을 발표한 기업 중에 무려 사분의 삼이 시장 예상보다 더 많은 돈을 벌었다는 뜻이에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투자자들의 신뢰가 그냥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 통장에 찍히는 숫자를 보고 움직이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죠.
자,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야 합니다. 현재 주가는 지금 당장의 이익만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시장은 에이아이가 앞으로 만들어낼 삼조에서 사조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미래의 가치를 이미 가격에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그냥 무지마 투자가 아니라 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꿀 거라는 데 거는 시장 전체의 합리적인 베팅이라고 봐야 합니다.
좋습니다. 시장 전체를 봤으니까 이제 그 안에서 벌어지는 게임의 룰을 좀 들여다볼까요? 이 거대한 에이아이판에서 과연 누가 최후의 승자가 될 것인가? 다모다란 교수가 제시하는 설계자 대 예술가라는 이 프레임, 이거 정말 흥미롭습니다.
이 경쟁 구도를 이해하려면 창조적 파괴라는 개념을 먼저 알아야 해요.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요, 처음에는 그 기술의 기반, 그러니까 판을 까는 설계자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습니다. 닷컴 시대의 설계자가 바로 시스코였죠. 하지만 결국 시장을 지배하고 더 큰 돈을 버는 건 그 판 위에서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예술가들이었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아마존처럼요.
그럼 지금 에이아이 시대의 설계자 왕은 누굴까요? 이건 뭐 이견의 여지가 없죠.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에이아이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지피유 시장의 무려 구십이에서 구십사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으니까요. 이건 그냥 부품을 잘 파는 수준이 아니라 쿠다라는 소프트웨어로 아무도 넘볼 수 없는 생태계를 만들어버린 겁니다.
하지만 역사는 반복된다고 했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진짜 승자는 이 인프라를 활용해서 멋진 작품을 만들어내는 예술가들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세요. 마이크로소프트는 클라우드 서비스로, 팔란티어는 데이터 분석 플랫폼으로 에이아이 기술을 진짜 돈으로 바꾸고 있잖아요. 바로 이들이 지금 시대의 예술가들인 거죠.
그럼 한때 왕이었던 기업들은 어떻게 될까요? 인텔의 사례가 아주 흥미로운데요. 에이아이 시대에 뒤처지는 듯 보였지만 놀랍게도 경쟁자인 엔비디아와 손을 잡았죠. 바로 이런 지점에서 다모다란 교수의 진정한 투자 철학이 드러납니다. 모두가 새로운 스타에 열광할 때 시장에서 소외되었지만 다시 일어설 잠재력이 있는 오래된 거인에게서 기회를 발견하는 것. 이게 바로 진정한 가치 투자자의 시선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개별 기업들 얘기를 했는데요. 이제 시야를 확 넓혀서 거시경제, 그러니까 시장 전체를 둘러싼 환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특히 많은 투자자들이 빠져있는 아주 위험한 착각, 연준 망상에 대해서 말이죠.
이거 정말 센 발언입니다. 다모다란 교수는 시장이 연준 의장의 말 한마디에 출렁이는 이 현상을 연준 망상이라고 불러요. 한마디로 여러분, 연준이 모든 걸 컨트롤하는 신이 아닙니다 라고 외치는 거죠. 사실 장기금리에 대한 연준의 영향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작다는 겁니다. 그럼 진짜 배후는 누구일까요? 장기금리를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손은 연준이 아니라 바로 이 두 가지 거대한 힘입니다. 첫 번째는 앞으로 물가가 오를 거라는 사람들의 기대 심리. 두 번째는 시장에 풀리는 국채의 양 같은 채권 시장 자체의 수요와 공급이죠. 이 근본적인 힘이 연준의 단기 정책보다 훨씬 더 강력하다는 겁니다.
아니, 그런데도 왜 우리는 그렇게 연준 뉴스에 목을 맬까요? 물론 단기 매매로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들이나 계속해서 뉴스를 만들어내는 미디어 탓도 있겠죠. 하지만 더 근본적으로는 이 불확실한 세상에서 뭔가 확실한 걸 붙잡고 싶은 우리의 마음 때문일 겁니다. 다모다란 교수는 바로 그 심리적 함정에서 벗어나야 진짜가 보인다고 말하는 거고요. 자, 이제 다모다란 교수의 철학, 그 심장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치평가, 이게 과학일까요? 예술일까요? 그의 대답은 둘 다 아니다입니다. 가치평가는 바로 기술, 크래프트라는 거죠. 이 기술이라는 개념을 가장 잘 보여주는 예가 바로 테슬라입니다. 다모다란 교수는 테슬라의 혁신적인 비전을 정말 높이 평가했어요. 그런데도 주식은 팔아버렸죠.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이 질문 속에 아주 중요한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
그의 대답은 명확했습니다. 테슬라가 씨이오의 개인적인 행동 하나하나에 주가가 널뛰는 정치적 주식이 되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자신의 재무 모델로는 도저히 계산하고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가 너무 커졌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미련 없이 떠난 거죠.
바로 이 사례가 가치평가는 기술이다라는 그의 철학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 가치평가는 정답을 찾는 과학도 아니고 그냥 감에 의존하는 예술도 아닙니다. 오랜 경험을 통해 자신만의 원칙을 다듬고 복잡한 모델보다는 단순한 통찰을 믿으며 무엇보다 내가 모든 걸 알 수는 없다는 겸손함을 갖는 것. 이게 바로 그가 말하는 장인의 기술과 같은 가치평가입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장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모든 분석들을 하나로 모아서 이 격변의 에이아이 시대를 헤쳐나갈 우리에게 꼭 필요한 투자 지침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에이아이 시대 투자자를 위한 네 가지 핵심 지혜입니다. 첫째, 뜬구름 잡는 얘기 말고 진짜 돈 버는 기업, 즉 펀더멘털에 집중하세요. 둘째, 과거의 교훈에서 배우되 지금 에이아이 시대가 뭐가 다른지 똑똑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셋째, 연준이라는 소음에 흔들리지 말고 경제의 큰 흐름을 읽으세요. 그리고 마지막, 이게 어쩌면 제일 중요한데요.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세우고 내가 감당 못할 리스크는 과감하게 피하는 용기를 갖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다모다란 교수의 분석을 통해 에이아이 투자라는 복잡한 지도를 함께 그려봤습니다. 수많은 데이터와 분석들이 있었지만 결국 마지막 질문은 우리 각자에게 돌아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원칙으로 진짜 가치를 찾아내시겠습니까? 이 질문을 항상 가슴에 품고 시장을 바라보신다면 분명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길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